배낭에서는 blue high body discus입니다. Semi bulldog 타입의 high body discus입니다. 어, blue 계열로 한 농장 개체입니다. 어, 보시면은 blue snake skin, blue scorpion, blue turquoise, 예, blue cobalt, 예, 요렇게 지금 짬뽕되어 있습니다. 체고가 상하 길이보다 높습니다. 깁니다. 예, 아, 아직까지 어, 한 삼 센티미터 정도는 더 클 수 있는 어, 개체인 것 같고요. 사이즈만 다 크면은 어, 정말 쇼퀄리티로 아무데나 출품해도 입상할 수 있는 그런 real good빵입니다. 아, 이거 보십시오. 예, 이게 scorpion 패턴이고요. 이 녀석. 요게 이제 blue snake skin 패턴입니다. Scorpion보다는 dot spot이 조금 촘촘합니다. 예, 그쵸? 얘네들도 지금 바탕색이 흰색이라서 그러지, 어, 일반 유리 탱크항에 가면은 이 발색이 되게 코발트 빛이 진하게 가장 강렬한 blue빛을 띱니다. 얘는 turquoise네요. 어, 예. 몇몇 개체는 정말 환상적인 body line을 갖고 있습니다. 예. 아주 멋집니다.